좀
To 부정사를 배우고 있습니다.
음.
자, to 부정사는 뭐 플러스 뭐를 to 부정사라고 하는데?
플러스 동사 원형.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렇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to 부정사라고 해. 그럼 얘들아, 이 to 부정사를 용법을 크게 몇 개로 구별할 수 있다?
너무
세 개로
세계.
네.
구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명사적.
그렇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명사적 용법. to부정사가 명사적 용법으로 사용된다는 건 다시 또 크게 세 개로 구별이 되는 거야. to부정사가 문장의 맨 앞에 나와.
주어. 주어.
그렇죠. 뭐뭐 하는 것은 주어. to부정사가 be동사 뒤에서 주어를 보충해줘. 보어 역할 뭐뭐 하는 것이다.
보어.
그 다음 일반 동사 뒤에서 을, 를에 해당하는 뭐뭐 하는 것을 목적어 역할이 있습니다.
목적어.
그래서 명사적 용법은 명사적 용법의 주어, 명사적 용법의 보어 이렇게 구별해서 공부하면 돼.
구독시키다.
그 다음 두 번째가 바로 to부정사가 명사를 수식하는 무슨 용법이 있다?
음.
형용사적 용법이 있고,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가 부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부사적 용법은 to부정사가 문장에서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크게 몇 개로 구별할 수 있다?
다섯.
다섯 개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개를 구별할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우선은 이 부사적 용법을 오늘 배우게 될 건데 다시 한 번 더 제목 적을게. To 부정사가 부사적 용법으로 쓰여. 얘들아, 부사가 하는 역할은 형용사랑 달라. 형용사가 하는 역할은 누구를 꾸며주는데?
명사.
명사를 꾸며줘. 그럼 부사가 하는 역할은 명사를 제외한 나머지를 꾸민다 생각하면 돼. 그럼 부사는 누구를 꾸미냐면 동사를 꾸미거나 형용사를 꾸미거나 부사를 꾸미거나 문장 전체를 꾸밀 수가 있습니다. 되겠지?
뭔?
자, 그럼 부사적 용법 다섯 개라 했는데 그 중요한 순서에 따라서 하나씩 해볼게. 부사적 용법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목적을 나타내는 to 부정사입니다. 목적. 동사의 목적, 동작의 목적을 나타내. 그러면 to부정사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동사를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을 해주면 돼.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내가 얘들아 도서관에 갔어. 영어로 한번 해볼까?
아, 이거 안 돼?
나는 도서관에 갔습니다.
갔습니다.
I went to a library. 자, 내가 도서관에 갔어. 여기까지만 써도 문장은 되는데 도서관에 간 목적을 나타내고 싶어. went의 목적, 도서관에 간 목적, 뭐 하려고 도서관에 갔는데?
뭐 책 빌리려고, 공부하려고 등등 목적이 있을 거야. 그러면 공부하기 위해서, 얘들아, 공부하기 위해서 study에다가 뭐를 붙이면 된다? to를 붙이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부정사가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사용되면 to study, 뭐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겁니다. 어렵지가 않죠? 자, 그러면 요때 얘들아, to study랑 바꿔 쓸 수 있는 표현이 두 가지가 있어. 누구를 바꿔 쓸 수 있냐면 to 앞에다가 in order이라는 글자를 집어넣으면 돼. 또는 so as를 집어넣으면 돼. 그래서 in order to study 같은 의미로 공부하기 위해서라는 뜻이고 so as to study, 공부하기 위해서라는 뜻이야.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의 목적은 in order to 동사 원형, so as to 동사 원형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 어렵지 않죠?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럼 이제 두 번째로 할게. 부사적 용법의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바로 뭐냐면 감정의 원인이야. 어떤 감정을 느끼는 원인을 to 부정사로 써주면 돼. 자, 예를 한번 들어봐. 나는 기쁘다. 영어 어떻게 하면 돼?
I'm happy.
어, 그렇죠. I'm happy, I'm glad. 써주면 되겠죠? 자, 나는 행복합니다. 적었어. 자, 행복한데 행복한 원인이 있을 거 아니야. 행복한 원인, happy라는 감정을 느끼는 원인이 있을 거거든. 얘들아, happy라는 감정을 느끼는 원인은 너를 보아서 행복한 거야. 따라서 뒤에 to see you, 너를 보아서 행복하다. 요때 to 부정사가 바로 뭐냐면 happy라는 감정을 느끼는 원인을 나타내는 to부정사야. 그래서 감정의 원인을 나타내는 to부정사는 동사를 해서 동사를 하니라고 해석하면 돼. To see you, 뭐 해서, 너를 보아서, 너를 보니 행복하다. 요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쉽게 우리가 용법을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줄 건데 선생님 예전에 현재 완료도 쉽게 구별하는 방법을 알려줬지. 같이 쓰이는 표현을 보고 ever, never, once, twice가 나오면은 현재 완료 무슨 용법? 경험. Just, already, yet 나오면 현재 완료 무슨 용법? 완료용법. 중학교 2학년 문법. 쉽게 어떤 표현과 함께 쓰였냐에 따라서 구별하는 방법인데 얘가 바로 누구냐면 요거 happy 때문이야. 자, happy는 얘들아, 행복한이라는 뭐를 나타내?
감정.
감정을 나타내는 무슨 사야? 형용사야. 요렇게 감정 형용사가 나오고 감정 형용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면 부사적 용법의 감정의 원인입니다. 자, 그러면 감정 형용사를 정리 한번 해보자. happy 말고 기쁜.
Sad.
기쁜부터 해볼게. 기쁜, glad. 그 다음 얘들아, 즐거운, pleased. 자, 그 다음에 슬픈, sad.
Sad.
그 다음 미안한, sorry.
Sorry.
그 다음 충격을 받은, shocked.
Shock.
그 다음에 얘들아, 놀란, 놀란, Surprised.
Surprised.
그 다음 두려운, Afraid.
Scared.
Scary.
무서운, 뭐 scared 등등등등. 너무 많을 거야. 그래서 감정형용사랑 같이 쓰이는 to부정사는 바로 뭐가 된다? 부사적용법의 감정의 원인이 됩니다. 여기까지 되겠어? 어렵지 않죠? 쉽지?
네. 네.
이래 쉽게 가르쳐 준다고. 자, 볼게. 세 번째는 뭐를 나타내냐면 결과를 나타내는 부사적용법이 있습니다. 결과. 자, 결과를 나타낼 때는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문장에 동사가 있을 거거든.
결과.
동사를 해서 그 결과 to부정사하다. 동사를 해서 그 결과 to부정사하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야.
저 to예요.
뭐라고?
이가 to예요.
그 결과 to부정사하다.
아, 그
자, 그럼 예를 한번 들어볼게, 얘들아.
이인 줄 알았어.
자, 예를 들어서 그는 성장해서, 그는 어른이 되어서 의사가 되었습니다. 영어로 어떻게 하면 돼? 그는 성장해서, 성장하다, 자라다, 어른이 되다.
Grow.
영어로 뭐야? Grew up 써주면 돼. 그는 성장했습니다.
그런 거 아니에요?
자랐습니다. 어른이 되었습니다.
그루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자랐어. 의사가 되었잖아. 되다가 영어로 뭐지?
Become.
Become 써주면 되잖아. To be를 써도 되고 be가 되다라는 뜻도 있거든.
Become.
Be를 써도 되고 become을 써도 돼. 상관없어. 둘 다 똑같아. To become a doctor 이렇게 문장을 만들었을 때 여기 나오는 to부정사가
Become. They become.
그렇지.
동사를 해서, 자라서, 성장해서 그 결과 되었다. 그 결과 되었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 to부정사가 부사적용법의 결과야. 그러면 이 문장만 보고 이 to become이 부사적용법의 결과인지 아닌지 구별하는 쉬운 방법은 앞에 나오는 누구를 봐라?
그루.
동사를 봐라. 얘가 단서야. Grow up이 나오면 부사적용법의 결과야. 자, 그러면
오.
그냥 동사가 그냥 저거 아니에요.
동사만 보면 돼, 얘들아. 정리를 다시 한번
영어.
쉽다.
해볼게. 자, grow up은 무슨 뜻이냐면 자라다, 성장하다, 어른이 되다라는 뜻이고 grow 말고
아, 좋은데.
뭐 있는데요?
채율아, 신기해?
네?
처음 보는 내용? 되게 신기하게 바라보는 거야. 처음 보는 내용? 신기해? 약간 이런 느낌 따라해봐.
이런 느낌.
쳐갈 수도 있죠.
발전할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죠.
아니 아니 아니, 신기한 내용이야. 막 이런 거 있잖아.
아니.
오, 오, 약간 이런 아니 아니, 칭찬하는 거야.
70 플러스 괜찮은데? 괜찮은데?
왜냐, 너무 집중 열심히 하더라. 막 이렇게
선생님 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그래 재현아.
열심히 칠판을 딱 보면서 주원이와 다르게 딱 자세도 바른 자세로 딱 집중해서 이렇게 막 경청하는 그 모습을 봤어 내가.
선생님 하면서 오. 성실성이 없죠.
난데?
성실하지가 않죠.
경쟁 다리
자, 봐봐 얘들아.
난데? 난데?
다리가 좀 길었어 그래.
Grow up 말고 또 누가 있냐면 live가 있습니다. Live.
리버
Live는 혹시 주원이는 벽이랑 샴쌍둥이야 이렇게 붙어있어?
달다. 저 아닌데요.
벽이랑 샴쌍둥이?
저 아닌데.
샴쌍둥이 아니에요. 자, live는 살다라는 뜻이야. 살다. 알겠죠? 살다. 똑바로 앉을게요. 살다. 그 다음 잠에서 깨어나다. 뭐지 얘들아?
Wake
웨이크.
Wake up.
up.
잠에서 깨어나다. Wake up.
Wake up, wake up.
잠에서 깨어나서 그 결과 뭐뭐 하다. 잠에서 깨어나서 혼자라는 사실을 알아차렸다. 뭐 이런 건데.
헐.
자, wake up 말 F예요?
네?
계속 감정이입을 해요.
뭐라고?
예민해요.
뭐라고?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저 T인데요?
그래 보여요. 그래서 놀란 거예요. 자, 잠에서 깨어나다. 잼민이들한테 선생님이 막 시켜가지고 호박 바구니 만드는 거 힘들다 하면서 쌤이 막
아니요, 힘들게 한 적 없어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
한 게 뭐야?
시켰다면서.
아니, 저 힘든다고 한 적 없는데.
어쩌나 배신자.
네?
언제 그랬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냥 호박방어 그냥 제가 만들어보라고 했어요.
즐거운 마음으로 한 거 아니었어? 다율아, 즐거운 마음으로 한 거지.
네.
내가 시켜서 억지로 한 거 아니지?
언제?
네.
언제 말하는 거야?
저 시키고 했다고 그냥, 저 해명하려고
아, 월요일 화요일.
나 있었는데.
해명하려고 그냥,
너 한 번도 없잖아.
니 화요일 거 붕어빵 먹었네.
그냥 아,
아, 붕어빵.
아,
니 쓰레기 없어.
아니요, 나
양해라.
갑자기 뭐였어?
트윅스에서.
나 못 들었는데.
자, 얘들아, 그래서 wake up이랑 그 다음 awake가 있습니다. 네 가지를 기억해. Grow up, live, wake up, awake. 이 네 가지가 모이면 부사적용법의 결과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들아, 네 번째 갈게.
아, 왜 이렇게 많아?
네 번째는 판단의 근거를 나타내는 부사적용법이 있어. 판단의 근거. 자, 판단의 근거를 나타내는 to부정사 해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to부정사 하는 것으로 보아하니, 동사를 하는 것으로 보아하니, 이제 이런 거지. 재현이가 잼민이한테 그렇게 말하는 것으로 보아하니
아.
인성이
아, 선생님, 저거 누가 말했어요?
지켜줘야 돼. 자, 볼게 얘들아.
아니야.
예를 한번 들어보자.
못생겼다.
그거 너고.
그는 바보임에 틀림없다. 이걸 어떻게 하면 돼? 자, 그는 바보임에 틀림없다. He must be a fool. 바보임에 틀림없다. 자, must를 잘 볼 거야, 얘들아. Must가 단서인데 우리는 must 하면은 I must study hard, I must clean the room. 의무를 나타내서 해야 한다라는 뜻으로 익숙하잖아. 근데 must는 해야 한다라는 뜻도 있지만 틀림없는 추측을 나타내. 강한 추측을 나타내. 그래서 무엇 무엇 임에 틀림이 없다라는 뜻이 있어. 뭐뭐임에 틀림없다. 그래서 fool은 바보기 때문에 he must be a fool. 바보임에 틀림없다. 바보라고 판단을 내린 거야. 근데 우리가 쟤 바보임에 틀림없다. 근거가 있을 거 아니야. 애가 좀 이상해.
맞긴 해.
이유찬이요?
말을 좀 애가 이상하게 한단 말이야. 말 들어보면 좀 이상하단 말이야.
맞긴 해.
그 근거가 있을 거야. 그래서 그 근거를 뒤에다가 쓰면 돼. 말을 이상하게 합니다. To say so. 그렇게 말을 하는 거를 보니, 그렇게 말하는 것으로 보아하니 바보임에 틀림없다. 그래서 얘들아, 이때 to say는 부사적용법의 판단의 근거가 되고, 판단의 근거를 나타내는 to부정사는 같이 쓰이는 조동사가 누구라고? Must. Must가 있으면 임에 틀림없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must가 있으면 부사적용법의 판단의 근거야. 자, 그러면 must만 있을까? 하나 더 있습니다. Must랑 반대 의미. Must의 부정 형태가 있어. 얘들아, 한국말로 한번 해봐. 뭐뭐 임에 틀림없다의 반대는 뭐야?
몸을 있다.
야, 없다.
틀림이? 그게 뭐뭐임에 틀림없다. <laughs> 틀림이 있다는 거잖아.
뭐뭐이다. 네.
틀림없이 그러하다는 거잖아.
네.
한국어로 뭐뭐임에 틀림없다의 반대는 뭔데?
몰라요.
틀림 있다.
내가 방금 말했잖아, 빡대야.
이 친구들 약간 저기 한글 공부방 아소비 좀 가야 될 것 같아.
저 2등 국어.
그래.
어? 추천합니다.
네.
2층에 있는 2등 국어를 추천합니다. 그럼 또 저기 또 어디 다른 데 다니는 친구도 속상한데?
거기 신용 있어.
또 다른 데 다니는 친구 없어? 저 한우리 다니는 친구 속상합니다.
저요.
한우리든 책나무든 이든이든 어디든 가서
하늘에 성별은 이유찬.
나는 진짜 잘하는 게
한국어를 키워야 돼.
이유찬.
아닌데요.
자, 봐봐 얘들아. 그가 바보임에 틀림없다. 반대. 그는 바보 1, 리가 없다잖아. 걔 바보일 리가 없다.
바보.
바보일 리가 없다.
뭔 소리야 뭐라?
똑같은 말 아니야? 그래, 바보,
아니 왜?
바보임이 틀림없다.
바보 있다.
얘들아, 바보임에 틀림없다는 건 쟤 바보다.
바보가 있다.
쟤 바보다.
음.
아, 맞네 맞네 맞네.
바보 1, 리가 없다. 바보 아니다.
네.
되겠죠?
아.
아, 이제 국어가.
음.
우린 영어를 못하는 게 아니었어. 우린 국어를 못하는 거였어.
그래가지고
네, 영어를 못하는
영어도 못하는데.
내가 뭔
거예요. 영어도 못하고 국어도
자,
해 영어 못하는
못해요.
영어도
볼게요.
맞아요.
못하는데.
can't. 자, 집중. Can't는 부정적인 추측을 나타내서 뭐뭐 일 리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물론 can't가 할 수 없다, 능력이 없음을 나타내는 의미도 있지만 뭐뭐 일 리가 없다라는 뜻도 있어서 must와 can't가 사용된 문장의 to부정사는 판단의 근거를 나타냅니다. 자, 다 왔습니다, 얘들아. 5번.
안 된다.
이건 쉽게 하는 방법이 없어요.
5번스. 뭐라고?
이건 왜 쉽게 하는 방법이 없어요?
뻘건 게 쉽게 하는 법 가르쳐줬는데 아직 감 못 잡았어?
아, 그런 거예요.
아,
네.
이 친구 좀 가긴 했노. 자, 5번 해볼게요.
그럼 내가
5번은 얘들아 뭐냐면 형용사적 용법은 to부정사가 명사를 꾸미는 거잖아.
뭐야?
형용사는 명사를 꾸미는데 부사는 누구를 꾸밀 수 있다 했어?
동,
형용사를 꾸며. 부사적 용법의 부사가 하는 역할은 형용사를 꾸미거나 부사를 꾸며. 따라서 형용사, 부사를 꾸민다 두 글자.
현무.
수식.
어, 수식어
수식의 정도. 형용사, 부사, 수식의 정도야. 형용사, 부사, 수식의 정도. 자, 요때 우리가 해석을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정도를 나타내. 무엇 무엇 하기에. to부정사 하기에 뭐뭐 하다. to부정사 하기가 뭐뭐 하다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문장 하나 만들어 보면 이 물은 더럽다. 영어로 어떻게 하면 돼? This water is dirty. 되겠죠?
아, 더러워.
자, 그 다음에 얘들아 I need
어디로 모델, 모델.
water 이렇게 있어.
필요하다.
자, 각각의 문장 뒤에다가 선생님이 뭐를 붙일 거냐면 to 부정사 to drink를 뒤에다가 붙일 거야. 그러면 두 개의 문장에서 이 각각의 to 부정사가 하는 역할을 구별할 수 있으면 되는데, 자, 첫 번째 to drink는 앞에 나오는 dirty를 꾸며줘. 얘들아, dirty는 더러운이잖아. 품사가 뭔데?
형용사.
형용사잖아. 형용사를 수식하네? 그럼 이거 무슨 용법인데? 부사적 용법이야. 마시기에 더럽다. 마시기가 더럽다. dirty라는 형용사를 수식하는데 얼마만큼 더러운지 그 정도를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입니다. 그 다음 마지막 I need water. 얘들아, to 부정사가 똑같이 꾸며주는데 이번에는 water를 꾸며. water는 형용사야, 명사야?
명사.
이거를 구별하면 돼. 명사 뒤에서 명사를 수식하는 to부정사는 무슨 용법이다? 명사를 꾸며주는 건 누가 하는 역할?
형용사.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라서 형용사적 용법이 됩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했어? 이 생긴 게 비슷하잖아, 얘들아. 문장 두 개가 비슷하게 생겼고 to부정사가 뒤에서 어쨌든 꾸미잖아. 그래서 이게 두 개가 많이 헷갈릴 수가 있거든. 꾸며주는 게 똑같으니까. 근데 정확하게 구별해야 돼. 형용사나 부사, 우리가 뜯어먹는 단어에서 왜 그렇게 품사 외우기를 시키겠노, 얘들아?
구글.
이제 빛을 발하는 시기가 옵니다. 형용사, 부사를 꾸며주면은 부사적 용법, 명사를 꾸며주면 형용사적 용법이야.
수식어.
그래서 순서를 살짝 바꿔서 얘들아, 형용사적 용법을 이렇게 막대기로 보여줬고 이제 형용사적 용법을 정리할 건데 이거 진짜 쉬워서 1분 컷이야.
에?
볼게요. 1분 컷.
1분 잴게요.
얘들아, 이 친구 잔다 갈 수 있을 것 같아? 못 갈 것 같아?
전 못 간다 볼게요.
네?
얘들아, 이런 스타일 어때?
가볍게.
막 선생님 60초 잴게요.
인정 인정 인정. 전 인정.
어, 어겼어요. 뭐 이런 스타일 어때? 선생님 3초 지났어요. 이런 스타일 어때, 얘들아?
친구야.
민치가 저러면 좋겠다.
자, 우리 훈남이 되기 위해선 그런 태도는 버려야
네.
탈락 탈락.
한단다.
네.
알겠지?
이 친구.
자, 친구야, 조금 시간에 대해서 좀 여유를 가지렴.
네.
응?
아, 시간 소중한데.
얘들아, 이런 친구 어때?
시간은 금이다.
아, 별로.
너무?
더 드실 시간 없으시면
아, 진짜 별로예요?
이런 친구 나중에 20살 돼서 여친 있겠어, 없겠어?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군대 갈 때 혼자 울면서 가. 여자친구가 이렇게 면회도 해줘야 되는데 혼자 으윽 하면서 가는 거야.
아니에요.
맞잖아.
아니에요.
맞잖아.
미래는 몰라요.
딱 보이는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보인다 보여.
보인다고. 보이는구나.
네.
친구야, 자, 같이 우리 유하게 한번 해봅시다.
네. 네.
타이머 절대 사지 마, 앞으로.
네, 네.
시계 절대 차고 다니지 마.
오, 이 친구 시계 뭐예요?
시계 금지야. 이 친구는 안 보잖아.
아.
패션이잖아. 맞지?
패션 아니?
진짜 맨날 말하네.
패션, 패션.
시계 나와요.
시계 안 봐.
시계 나와요. 시계 나와요.
지금 불도 안 들어왔어. 자, 볼게요.
6시 24분이요.
두 번째.
오. 시계 볼 줄 알아.
얘들아, to부정사의 무슨 용법이냐면 형용사적
저 반대로.
패션 지켜.
용법인데 얘가 진짜 쉬워. 왜 쉽냐면 형용사가 하는 역할만 생각하면 돼. 형용사는 누구를 꾸며준다?
명사.
명사를 꾸며준다. 그러면 문장에 명사가 있어야 되겠지. 꾸밈을 당하는 명사가 있을 거고, 명사 말고도 얘들아 명사를 대신하는 대명사가 있잖아.
여기지. 아.
주로 많이 나오는 게 얘들아 무언가, 어떤 것, 뭐지? 무언가, 어떤 것이라는 단어 뭐 있어? Something 같은 단어들 있잖아. 맞죠? 자, 명사나 대명사 바로 뒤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부정사가 올 거야. 요때 to 부정사가 하는 역할이 명사나 대명사를 꾸며준단 말이야. 명사나 대명사 뒤에서, 앞에서 절대 안 돼. 앞과 뒤 중에 어디라고? 앞은 절대 안 돼. 뒤입니다. 뒤에서 꾸며주는데 뒤에서 꾸며주면서 뭐뭐 할, 뭐뭐 하는으로 해석이 되면은 이게 바로 형용사적 용법이야. 자, 한번 예를 들어보자. 책이야, 얘들아, 책. 책은 책인데 어떤 책이냐면 읽을 책이야. 그럼 뒤에다 뭐 쓰면 돼?
2
To read 써주면 돼. To read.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부정사가 books라는 명사를 꾸며줘. 자, 그 다음에 얘들아, 어떤 것. 영어로 뭐로 하면 된다 했어? 어떤 것. Something이잖아. 자, 먹을 어떤 것. 먹을 어떤 것. 뒤에다 뭐 붙이면 돼?
2 2.
To eat 해주면 되잖아.
오, 좋았다.
되겠죠? 그래서 to 플러스 동사 원형 to 부정사가 something이라는 대명사를 뒤에서 꾸며줘. 먹을 무언가. 이게 바로 뭐다? 형용사적 용법이 됩니다.
겁나 쉽네.
물 마시고 싶다고?
아, 겁나 쉽다고요.
아, 겁나 쉽다고 합니다.
선생님은 대충.
귀가 이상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형용사적 용법이랑 부사적 용법을 정리를 했고 숙제는 노트 정리.
네?
수업 시간에 적은 거를 교묘하게 숙제한 것처럼 보여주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안 된다.
그러면 안 되지.
자, 그래서 선생님한테 다 졸졸해 노트 정리하면 되고 얘들아, 이거 문제 푸는 거 있지?
저 안 했는데요.
안 돼요.
아, 됩니다.
문제 풀어오기는 숙제, 문제 풀기 숙제.
아, 겁나 많은데요.
아, 한 시간이면 푼다.
한 시간 동안 숙제를.
한 시간이 없어요.
한 시간이 없어요.
method만 한 시간.
50초 아니야, 이거 50초 맞아.
자, 얘들아, 오른쪽 교실 가서
왼쪽은 안 돼.
나한테 오른쪽 미안. 너네 이런 친구들 오늘 생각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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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호감이다.
이런 친구들 오늘 생각해.
진짜 비호감이에요, 비호감.
자, 왼쪽 교실 가서 영어 듣기 문제 마저 풀고 그리고 단어 시험 치도록 할게. 자, 책상 줄 정리하고 옆으로 이동하세요.
이 야,
좋아요.
Thank you.
야.